영어 회화에서 많이 사용된 well을 대하면 가장 먼저 어떤 우리말이 떠오르고 있나요? 예문 일에서의 well은 건강해로 인지되지만 예문 이에서는 건강이 아닌 잘로 이해합니다. 그런데 예문 삼 말미의 well이 잘이라면 서두의 well 발화는 무슨 의미 표현일까요? 예문 삼은 미중 무역협상에 대한 트럼프의 브리핑으로 잘하고 있다는 표현의 중복쯤으로 보겠지만 well이 잘이면 익숙하고도 능숙하게 했다가 되므로 무역협상에 적절한 브리핑 표현은 아닙니다. 예문 사와 오의 우리말 해석 그럼에서 생각해보면 지금까지 펼치던 행위의 중단과 방향전환이 그려지므로 well은 더는 그것을 다루지 않아도 됨을 선언하듯 속내를 드러낸 정황부사로 쓰였습니다. 그래야만 well이 정황상의 어떠한 표현이게 되고 예문 육의 자도, 예문 칠의 깨도 수용하게 됩니다. 또 예문 팔의 건강 표현도, 예문 구의 잘 치른 시험도 정황상의 어떠한 표현임이 확실해집니다. 그렇다면 well의 역할은 충족-이룸이고 더는 다룰 것도 없이로 작용함이 됩니다.